개그맨 김병만이 전처 A씨와 이혼 후 진행된 입양 딸 B씨 파양 선고와 관련해 재차 입장을 밝혔습니다. 그는 이번 일로 B씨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서울가정법원은 지난 팔 일 김병만이 제기한 B씨에 대한 파양 청구를 인용했습니다. 김병만은 이천십 년 A씨와 혼인신고를 하며 당시 아홉 살이던 A씨의 딸 B씨를 친양자로 입양했으나 이천십이 년 별거 후 이천십구 년부터 이혼 소송을 진행했습니다. 파양 소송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이 년 두 차례 기각됐으나 지난해 십일월 제기한 세 번째 소송에서 인용 판결을 받았습니다. 김병만 측은 판결 직후 무고로 인한 패륜 행위가 인정돼 파양됐다고 했으나 판결문에는 해당 문구가 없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이에 소속사 스카이터틀은 십일 일 무고 피해가 파양 사유 중 하나로 인정됐다고 해석한 것일 뿐 판결문에 명시된 것은 아니다라며 해석 차이로 혼란을 드려 유감이라고 재입장을 밝혔습니다. 또한 소속사는 별거 기간 중 수입 문제로 분쟁이 생겨 이혼 소송을 시작했고 이번 판결은 성인이 된 자녀의 복리와 상호 이익을 고려한 결과라며 더 이상 상처가 이어지지 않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B씨는 파양 선고를 앞두고 김병만이 혼인관계 유지 중 다른 여성과 두 자녀를 뒀다며 친생자 관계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김병만은 두 자녀의 존재를 인정하면서도 혼인 파탄 이후 예비신부와 만나 아이를 가졌다고 해명했습니다.